안녕하십니까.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오늘 지수가 어제 상승폭보다도 훨씬 더 많이 좀 하락을 했네요. 코스피 지수가 1.25%, 코스닥이 0.44% 조정을 받고요. 오늘 역시나 지금 이제 개인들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 기관은 똑같이 4천억 이상 매도를 보였고요. 코스닥 쪽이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이 매수를 보였다라는 점, 요 점이 조금 특징적이죠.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희토류 관련주들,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 테마 시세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그죠? 여기 이제 테마 종목이 뭐가 있는지 종목이 보입니다. 이런 거 보시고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왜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그죠? 희토류 관련주들이 많이 이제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일정 부분 좀 수혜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수혜보다는 좀 간접적인 어떤 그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혹시 이제 우리 청취하시는 분들께서 오해하실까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어제 날짜입니다. 여기 외국인 순매수, 외국인 순매도 요것은 어제 집계된 것을 오늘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루 delay 되는 것이죠. 그죠? 어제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그죠? 기관 외국인들 동시 순매수했죠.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요게 이제 오늘일 겁니다. 삼성전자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 보시면 오늘 외국인 기관 매도입니다. 자, 요것을 어디 갔지? 자, 요것을 한번 보실게요. 어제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자, 매수 수량을 한번 보세요. 자, 주가 흐름하고 매수 수량하고 한번 보면 어제가 기관 외국인들의 매수가 560만 주 정도 되죠. 근데도 오늘 뭐 한 반 정도 매도를 했죠. 그죠? 어제에 비해서. 근데도 주가는 더 빠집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매수의 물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덜 상승하고, 오히려 매도 물량이 더 적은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더 빠진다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추가 하락할 위험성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좀 인식을 하시고 이 종목 삼성전자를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래서 여러 차례 여러분들께 계속 삼성전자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면 일단 좀 매도 정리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수급 상황이라든지 이 작은 그 어떤 충격에도 많이 빠지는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자, 요것은 그렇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삼성전자 전체적으로 보면 IT 업종들 많이 빠졌죠. LG전자가 오늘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그죠? 오늘 외국인들도, 외국인 기관 물론 많이 이제 매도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상당히 많이 빠졌죠. 이렇게 추세를 한번 이어보면, 그죠? 이렇게 되죠. 바닥 저점 꼭지를 한번 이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요런 부분들 한번 참고 한번 하시고, 카카오뱅크도 오늘 많이 빠졌죠. 외국인들이 집중적인 매도, 따라서 또 기관도 매도. 지금 보면 한번 보시죠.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이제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다가 최근래 들어서서 기관들이 매수로 전환이 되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오늘 같이 매수에 참여를 하는데, 기술적으로는 그죠? 여기 선을 그어놓은 여기 저항 구간대 이 정도까지는 기술적 반등 가능성 한번 열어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이제 쎄미시스코 이거 벌써 이제 며칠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래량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이런 거래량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자, 이걸 꼭지점으로 이렇게 잡고, 그죠? 이 부분까지는 저항이지 않습니까? 이 저항을 갭으로 돌파를 시켜놓고, 그죠? 그냥 갭으로 돌파시킨 거죠. 그죠? 한 번에 안 되니까 두 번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꾸준하게 거래량을 유지시키면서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초대형 거래량이 나오고 난 다음에 거래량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걸 넘기고 있단 말이죠. 그죠? 이게 단발성이면 모르겠지만, 그죠? 단발성이 아니잖아요. 지금은 계속 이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주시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글쎄요, 지금 이제 단기 고점이 여기인데, 그죠? 5분봉으로 보면 내일 만약에 오늘 정도, 오늘 한 2.8% 상승했죠, 그죠? 2.8%인가 상승, 3% 미만에서 출발을 했는데 내일 그 정도만 상승을 해준다면 이 고점을 갭으로 넘겨서 출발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런 모양이 안 나오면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급등주는 급등주 매매 기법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급등주는 급등주 매매 기법. 급등주 매매 기법 매수 매도 원칙 아시죠? 매수 매도. 근데 이건 다는 아닙니다. 다는 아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최소한 이 정도 원칙이라도 알고 급등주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급등주 하다가 물리지 않고, 그죠? 그리고 매수를 내가 어디에 들어갈 건지를 대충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어떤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을 제가 설정을 해 놓은 것이니까, 이런 종목 하실 때 급등주 매매 원칙, 매매 기법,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제가 뭐가 답답해서 자꾸 이렇게. 근데 주위에서 돈을 잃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면 제가 속상합니다. 속상해요. 왜? 그래도 아는 사람들은 좀 인연이 닿고 이러신 분들이 주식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죠? 우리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 저하고 이 방송으로 인연이 되어 가지고 했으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죠? 노력. 어떤 대가가 필요하죠. 돈이 그냥 저절로 들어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대가가, 그 노력이 공부입니다. 공부. 근데 이 공부를, 주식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 어떤 포인트를 가르쳐주는 전문가들도 많지도 않고, 제가 뭐 제 자랑 같지만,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많은 전문가들을 봐오고 했습니다만은, 별로 신뢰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원칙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제 추세, 거래량 분석, 뭐 기준 거래량, 이런 부분들을 뭐 종목에 따라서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바꾸지를 않습니다. 그죠? 바꾸지 않으니까 제 원칙 고수를 해 갑니다. 자, 세종 메디칼 한번 볼게요. 제가 어제 이런 질문을 드렸죠. 그죠? 근데 이제 질문 이제 숙제를 내다가 제가 뭐 다른 데로 쑥 빠져가지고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숙제 요지가 뭐냐 잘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카페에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카페에 오늘 아침에 제가 좀 급하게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갭상승하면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뭐냐면, 그죠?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뭐 섬 아일랜드 이야기 할 때, 그죠? 이게 다 섬이잖아요. 그죠? 자, 이게 섬이고 또 한편 어제 기준거래량이 나왔잖아요. 그죠? 기준거래량. 잘 들으세요. 졸지 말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강의예요. 기준거래량이 나오고 난 다음에 갭이 발생되면 이 갭은 상당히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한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여러분 들어보신 분들은 카페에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요즘 뭐 카페 제가 추천 종목도 안 올리고 하니까 공부 좀 하시다가 또 시들하고, 아니 공부 1, 2년 해가지고 될 것 같으면 주식 다 하죠. 그만큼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저하고 같이 잘 따라오시면 절대 이상한 뭐 저만의 어떤 뭐 비법이다 뭐 해가지고 뭐 이상한 어떤 기법 그런 거 아닙니다. 추세와 거래량에 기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섬이 발생되고 기준거래량이 발생되고 난 다음에 갭이 오늘 발생됐죠? 이건 그냥 따라가야지. 이건. 자, 많은 종목들이 그래요. 많은 종목들이요. 많은 종목들이 여러분들께서 기준거래량이 생기고 난 다음에 오늘 당장 여러분들께서 거래량 많은 종목들부터 한번 찾아서 기준거래량이 발생되고 내일 만약에 갭이 떴을 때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봐요. 아니 최소한 이런 기준이라도 하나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찾으면, 종목 찾아서 예를 들어서 10종목 기준 거래량 나온 종목 10종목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찾았어요. 그 중에서 갭 뜨는 종목부터 들어가면 되잖아. 뭐가 어려워? 그러니까 최소한의 이런 노력도 안 하고 돈 벌려고 하니까 힘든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음? 공부 안 하실 분들은 주식 하지 마시라 했죠. 그죠? 정말입니다. 공부 안 하실 분들은 주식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나는 공부할 시간도 없고 뭐 사업상, 뭐 직업상, 응? 그러면 응? 뭐 좋은 전문가 찾아서 리딩 받으시고 그렇게 하셔야죠. 이도저도 아니면 여러분들 힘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이 클럽에서도 매수를 했어요. 음? 클럽에서도 오늘 시초가 그냥 매수했어요. 매수하고 난 다음에 아니 여기서 누르고 하는데 여기서 일단 잘라야지. 일단 거래량도 있는데도 더 못 올라가니까 일단 잘랐어요. 일단 잘랐어. 그죠? 그러면 단기적으로 뭐 한 7, 8% 수익 났습니다. 조금 많이 먹으신 분들은 한 10% 수익 났고. 자, 그러면 이것으로 끝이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야. 제가 여기서 또 하나 한 걸음 더 들어가면 제가 윗꼬리에 대해서 자꾸 여쭤보죠. 윗꼬리. 그러니까 제 그 강의를 꾸준하게 들으시면 어떤 경우의 수가 들어오더라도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준을 제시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내일은 어떤 모습이 나와야 매수가 될까요? 자, 또 한 번 숙제 드릴게요. 내일은 어떤 조건이 들어와야 매수가 될까? 매수의 조건입니다. 숙제. 이 윗꼬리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했으니까 강의 제대로 들으신 분들은 이제 대답하시겠죠. 자, 대선주, 지금 저 한번 볼까요? 오늘 뭐 특성만 조금 갖고, 홍준표 관련주가 어제 단기적으로 급등하고 난 다음에 오늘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글쎄 이제 이 조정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죠? 하락을 위한 조정일까? 아니면 뭘까? 그죠? 제 생각에는 그래요. 여기 저항선 있잖아요. 이 저항선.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못 간다고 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돌파시키느냐에 따라 가지고 아마 이제 경남스틸은 상당히 많이 달라질 것이다. 근데 이제 저점에서 여기서 자꾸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마시고 제 생각에는 10,000원 위에서, 그죠? 즉 저항선을 넘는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매수하는 게 여러분들이 더 안전해요. 수익 내기도 더 좋고. 아시겠죠? 자, 테마주 한번 보시죠. 자, 한전기술 조정 한번 더 주고, 조정 들으면 슬슬 매수하시면 되죠. 자, 에코프로비엠 오늘 상승 출발 좋았죠, 그죠? 이런 것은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승입니다. 이런 상승은요. 이런 상승은 추가적으로 내일, 예를 들어서 오늘 많이 상승을 한 관계로 내일 쉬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죠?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모양이다. 그렇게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후성도, 그죠? 이 지지선, 이 저항선이죠. 이것을 지금 돌파하러 가는 거죠. 지금 거래량이 조금 더 나왔으면 좋을 텐데요. 자, 켐트로스 보시죠. 자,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을 설정을 해놨죠. 해놓고 난 다음에 거래량 없이 쭉 빠집니다. 쭉 빠질 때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1차 지지선이 깨어졌을 때 매도, 그렇지 않으면 거래량 없이 나는 견뎌보겠다. 뭐 견뎌보는 거지 뭐. 그죠? 견뎌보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려고 하는데 거래량이 더 동반돼야죠. 그죠? 거래량이 더 동반돼야 돼. 그리고 지금 1차 이 부분이 이제 저항 역할을 하죠. 그죠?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더 필요한 겁니다. 거래량이 더 필요해요.
에코처럼, 그죠? 거래량 이렇게 나와야 이렇게 빵 뚫자, 그죠? 자, 메타버스도 요럴 때는 일단 한번 매도 쳐놓고 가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일단 한번 매도 쳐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이언트. 자, 지금 이제 지지선을 설정을 해놨는데요. 지지선에 아직 뭐 딱 붙지는 않았어요. 그죠? 딱 붙지는 않았는데, 안 붙으면, 지지선을 설정을 해놨는데 지지선에 안 붙으면 뭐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한국 BNC. 한국 BNC도 이제 거래량 좀 나와준다면 뭔가 조금 그림이 그려질 것 같기도 하죠. 국전약품도 그렇고. 자, 어쨌든 지금 제가 테마주들도 되도록이면 매일 점검을 해 드리려고 하고 하는데, 제 이 리딩 자체가 제가 뭐 추천주를 드리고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만은, 제가 제 리딩을 갖다가 쭉 같이 따라오시다 보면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제가 이게 뭐 저는 이제 여태까지 뭐 저보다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잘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뭐 이런 공부하시라, 그리고 제 강의를 좀 들으시라 이런 이야기를 쓴소리를 많이 합니다. 하는데, 다들 여러분들 걱정돼서 하는 얘기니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내일 뵙겠습니다.